안녕하세요, 오브리도입니다. 네, 오늘은 표본 상자를 정리를 하고 있었는데요. 어, 정리를 하다 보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또 사슴벌레 관심 있는 분들께 보여드리면은 괜찮은 영상이 나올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. 어, 지금 보시면은 이 표본 상자인데 여기에 뭐 두점박이 사슴벌레 빼고는 어, 지금 우리나라 사슴벌레는 잡을 수 있는 종은 다 들어있는 상자예요. 그래서 어, 뭐 사슴벌레 장수풍뎅이 도장 깨기의 뭐 프롤로그 식으로 뭐 간략하게 제가 가지고 있는 표본들 어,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. 여기 보시면 지금 나프탈렌도 다 달았기 때문에 마침 갈아줘야 되니까 연김에 어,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. 어, 없는 두 종은 이제 두점박이 사슴벌레, 요건 잡으면은 철컹철컹, 네, 그렇게 되고요. 또 하나는 꼬마 사슴벌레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 꼬마 사슴벌레도 뭐 길쭉꼬마, 큰 꼬마 같이 이런 피귤루스 속인데요. 어, 사실 이 친구는 이제 어떤 외국인 분류학자분이 어, 우리나라 인천, 김포 이쪽에서 잡아서 신종으로 기록을 한 종이에요. 근데 어, 아마 예전에는 그런 인천, 김포 이쪽이 개발이 거의 안 됐었기 때문에 음, 그 종이 잡혔을 때만 하더라도 방풍림으로 팽나무 종류가 마을에 굉장히 많이 있었을 것 같아요. 이 피귤루스 같은 경우는 서식 범위가 굉장히 좁고 정말 괜찮은 나무만 몇 그루 있어도 거기서 또 서식처를 이루어서 계속 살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아마 개발 때문에 지금은 그쪽에서 그런 커다란 나무를 찾아보기가 어렵죠. 그래서 어, 그리고 지금 이 제가 가지고 있는 표본들이 한 거의 십 년이 넘은 것들이 많아요. 제가 사실 사슴벌레 이제 처음 할 때 굉장히 열정을 가지고 확 모았다가 손 안 댄 지는 굉장히 좀 됐거든요. 그래서 어, 요즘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뭐 사육 같은 거 해서 넓적이도 팔십 밀리미터 중반대도 쉽게 나오고 왕사슴벌레도 뭐 구십 밀리미터 가까이씩도 나오는데, 어, 이게 뭐 십 년 전에 제가 와일드에서 잡은 거를 감안을 해주시면은, 어, 또 사이즈가 좀 다르게 보이실 거예요. 자, 가장 먼저 보여드릴 종은, 어, 원표 보라 비단 사슴벌레라는 애들입니다. 우리나라 사슴벌레 중에서는 정말 광택이 가장 아름다운데요. 음, 크기가 좀 작긴 하지만, 어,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 그래서 왼쪽에 보시는 청록색 광택을 띠는 친구가 이제 수컷, 음, 원표 보라고요. 얘가 이제 암컷입니다.
얘들은 산란을 그렇게 약간 좀 깊은 계곡, 이렇게 이제 굉장히 습기가 있는 곳에 산란을 해요. 그래서 한 엄지손가락 정도에서 손목 정도 되는 굵기에 산란을 많이 하고요. 어, 뭐 계곡 같은 데 가셔서 참나무 이제 가지 떨어진 게 조금 약간 축축해 보인다 그러면 한번, 어, 비틀어서 쪼개볼 필요가 있죠. 그러면 얘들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. 성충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사슴벌레 중에서 가장 빠르게 활동을 하는데, 어, 이제 일반적인 사슴벌레처럼 수액 같은 건 먹지 않고 참나무 새순이 올라오면은 그 새순의 즙을 빨아먹어요. 굉장히, 어, 특, 이제 특이한 애들이죠. 그리고 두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이제 우리가 갱사라고 하는 애들이죠. 사슴벌레입니다. 얘는 이제, 어, 제가 조사 나갔다가 그 진흙탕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애를 잡았어요. 근데 본드칠을 한 자국이 있는데, 갱사가 사실 그 약간 표본을 빨리 하지 않으면 몸이 굉장히 빨리 썩기 때문에 이렇게 불가피하게 수리를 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. 애들도 산 규모가 어느 정도 커야지, 어, 있는 애들이거든요. 좀 약간 저온성이기 때문에 애벌레에 물론 그 사육기간이 이 년, 삼 년 이렇게 길기도 합니다만, 또, 어, 그 여름에 또 많이 폐사를 하기 때문에 기르기가 쉽지만은 않은 종이죠. 굉장히 인내심도 많아야 되고 와인 셀러도 있어야 되고 뭐 그런 제약, 제약이 있습니다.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칠십 밀리미터. 네. 요새 뭐 칠십오 밀리미터, 육 밀리미터도 사육해서 많이 나오시는데, 그래도 와일드에서 칠십 밀리미터는 굉장히 보기 어려운 편이죠. 이 친구 운이 좋게 제가 줍줍이로 주웠어요. 음. 어, 그리고 세 번째로 보여드릴 애들은 다우리아 사슴벌레. 이름도 정말 특이하고 얘네들이 뭘 먹고 사는지를 모르겠어요. 아, 수액에, 수액에 물론 붙어있는 건 보는데 뭐 불빛이 날라오는 개체수에 비해서 수액에 붙어있는 애들이 사실 너무 적거든요. 그래서 뭘 어떻게 먹고 다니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마 좀 높은 가지에 이렇게 붙어서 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돼요. 강원도에 이제 팔월달 초쯤에 가면 굉장히 많죠. 얘들이 사실 나오면 사슴벌레 거의 끝물이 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얘들도 사슴벌레처럼 조금 산이 깊어야 돼요. 한 삼백 미터 정도 넘는 산에부터 나오기 시작하는데, 음, 근데 애벌레도 뭐 끼익 소리도 잘 내고, 음, 굉장히 귀엽습니다. 제일 이제 크게 나오면 한 사십 밀리미터 정도 나온다고 하는데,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건 삼십육 밀리미터인가 칠 밀리미터인가 이제 그 정도 되는 애예요. 그리고 톱사슴벌레.
요게 이제 우리나라 사슴벌레 중에 제일 멋있게 생겼어요. 생긴 거는 성질, 성질도 정말 호전적이고 한데, 어, 칠십 밀리미터 넘는 거 찾-, 찾아서 보기가 좀 어려워요. 뭐 안 나오는 건 아닌데 사실 뭐 육십팔 밀리미터 정도까지는 비교적 그래도 와 크다 싶으면은 그 정도는 나오거든요. 근데 칠십 밀리미터 보기는 진짜 힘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올해는 꼭 칠십 밀리미터 저도 한번 잡아보고 싶은데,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제가 가지고 있는 사이즈가 이제 아깝죠. 한 육십구 밀리미터 정도 되는 친구인데, 사실 살아있을 때는 한 일 밀리미터 더 컸는데 쪼그라들어 가지고 지금 칠십이 안 되는, 어, 그런 친구입니다. 자, 그리고 다음번은 왕사슴벌레를 보여드릴게요. 아. 자, 왕사슴벌레 어떠세요? 요즘에 뭐 극태왕 이런 게 인기가 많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노멀한, 어, 사슴벌레, 왕사슴벌레는 그렇게 인기가 없죠. 근데 글쎄요, 그런 극태 왕사슴벌레가 왕사슴벌레가 진짜 맞을까요? 라는 그런 생각도 들고, 어, 이 친구는 이제 한 육십 밀리미터 한 초반 정도 돼요. 한 육십삼 밀리미터 되나? 제 기억엔 그런데, 네, 한 육십사 밀리미터 정도 되네요. 이 와일드 치고는 상당히 큰 편이죠. 요, 요 정도 잡으면은, 아, 내가 저기 남부지방 내려간 보람이 있겠구나 하는 정도 사이즈입니다. 그리고 다음번 보여드릴 거는 넓적사슴벌레. 자, 얘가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제일 큰 애예요. 물론 얘도 와일드고요. 음, 와일드에서 이제 넓적사슴벌레 크다라고 하는 거는 팔십 밀리미터가 넘어야 된다는 이런, 음, 그런 어떤 뭐랄까 상징적인 크기죠. 팔십 밀리미터 넙사가 이제 뭐 초대형 넙사의 이제 기준인데, 사실 사육으로 요즘에 워낙 크게 나와가지고 요 팔십 밀리미터라는 게 조금 그 의미가 떨어졌습니다만, 와일드에서 진짜 팔십 밀리미터를 채집하기에는 생각보다 어려워요. 어, 사슴벌레 많이 잡으러 다니시는 분들도 진짜 진정으로 팔십 넘는 거 잡기는 좀 어려운데, 얘는 딱 정말 다행이게 팔십 밀리미터입니다. 네, 자랑이었고요. 자, 그리고 이 친구가 이제 단치넓적 사슴벌레죠. 그리고 얘도 단치넓적 사슴벌레인데, 자, 왼쪽은 내륙에서 나오는 단치 사슴벌레고, 이제 오른쪽은 제주도산 단치넓적 사슴벌레예요. 이제 왼쪽은 그 부산, 부산에도 이렇게 멋진 사슴벌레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왼쪽은 부산에서 채집된 개체고, 오른쪽은 이제 제주도에서 채집된 그런 개체입니다. 이 오른쪽 제주도 개체도 이제 제주도 단치 중에서도 굉장히 비율이, 어, 이제 좋은 편인데, 음, 부산 것도 만만치 않죠? 음.
그 다음에 이제 보여드릴 친구는 참넓적 사슴벌레. 옛날 뭐, 옛날 같은 경우는 이제 요거 구별 못 하시는 넓적이랑 분들 많았는데 요즘은 거의 상식 수준이죠. 뭐 넓적이랑 구별하는 건 제가 따로 말씀을 안 드릴게요. 근데 지금 보여드리는 이유는, 어, 일단 자랑을 좀 하려고요. <laughs> 자, 보시면 사이즈가 오십오 밀리미터입니다. 이게 오십팔 밀리미터인가? 그게 제일 큰 참넙 기록이죠. 오십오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이 친구도 상당히 큰 크기예요. 보시면은 턱부터 이제 일반 넓적이랑은 확연히 구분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뭐 이마 방패랑 뒷다리 보고도 구별을 하는데, 이렇게 개체가 커지면은 턱만 하더라도 이제 특색이 확 보이죠? 참넓적 사슴벌레. 얘들도 뭐 언제 한번 잡아다가 균사맥에서 육십 밀리미터 한번 넘게 키워보고 싶어요. 자, 그리고 그 다음번이 애사슴벌레. 자, 이 친구는 도끼 채집을 하다가 잡은 애인데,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턱도 일반 애사슴벌레에 비해서는 굉장히 좀 굵은 편이었고, 몸의 빵도 되게 두꺼워요. 그래서 애사슴벌레의 극태라고 이제 할 수 있는 친구인데, 크기는 사십 밀리미터 한 중반 다 됐던 것 같은데, 그럼 사십삼 밀리미터 밖에 안 되네. 더 큰다고 생각했는데. 아무튼 얘가 이제 제가 자연에서 잡은 애들 중에 제일 커요. 물론 한 사십오 밀리미터, 육 밀리미터까지도 나오는데, 음, 오십 밀리미터가 진짜 안 넘더라고요. 저 뭐 일본 균사도 먹이면서 이제 얘 자손을 데리고 한번 오십 밀리미터를 넘어보고자 노력을 했는데 쉽지가 않아요. 한 사십육 밀리미터까지만 나오고, 더 누대는 안 했습니다만 오십 밀리미터 넘는 건 좀 힘든 것 같더라고요. 아, 그리고 홍다리 사슴벌레가 제가 이거를 지금 준비를 하면서 수컷이 없는 걸 뒤늦게 깨달았어요. 그래서 <laughs> 암컷밖에 없더라고요. 아마 저희 회사 표본 전시하는데 제가 갖다 넣어놓은 것 같은데, 어, 얘들 이제 홍다리 사슴벌레라고 불리는 게 요 다리가 살짝 붉은기가 보이시죠? 여기 좀 살아있을 땐 더 빨간데, 요 다리가 빨갛다고 홍다리 사슴벌레예요. 얘들도 다우리아나 갱사랑 그렇게 비슷하게 좀 깊은 산에, 어, 좀 큰 산에 주로 사는 편입니다. 불빛에 굉장히 잘 날라와서 뭐 얘네 시즌에 가면 강원도 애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정도예요. 그리고 꼬마 넓적 사슴벌레, 얘들은 정말 소나무를 먹는 게 특이하죠. 이제 그걸 상상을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천 년도 한 초중반까지는 거의 뭐 채집하신 분이 안 계시다가 그때부터 이제 채집을 하게 되면서 하나둘씩 생태가 밝혀져서 뭐 지금은 한번 가면 그래도 뭐 애들이 굉장히 좁은 범위에서 막 또 집단 생활을 하는, 집단 생활까지는 아닌데 뭐 아무튼 뭐 한번 가면 많이 잡을 수 있는 뭐 그런 개체들입니다. 번데기 방도 코쿤으로 만들고 굉장히, 어, 특이하고 귀여운 사슴벌레죠. 좀 더 크면 멋있었을 텐데, 어, 이제 제가 뭐 사육 같은 건 잘 안 하다 보니까 잡은 애들 중에서는 제가 괜찮은 편이었던 것 같아요. 자, 다음번 보여드릴 친구는, 어, 길쭉꼬마 사슴벌레입니다. 제주도 가면은 이제 채집하실 수 있는 애인데, 음, 팽나무에서 주로 나와요. 하지만 뭐 수종을 가리진 않는 것 같고, 음, 얘들도 뭐, 어, 이렇게 작게 보이지만 제 손톱보다도 작거든요. 근데 육식을 하는 굉장히 특이한 친구들이에요. 사슴벌레 이제 유충 같은 거 이제 채집통에 같이 넣어 놓으면 막 붙어가지고 빨아먹고, 어, 굉장히 귀여운 애들입니다. 얘들은 이제 그래도, 어, 밤에 나가보면은 팽나무 같은데 막 뻘뻘 기어다니는 게 한번 본 적은 있긴 해요. 근데 이따 보여드릴 뿔꼬마 사슴벌레는 진짜, 어, 성, 이제 여름에 성충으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그 얘들이 제주도에서 나오는 피귤러스라면은, 어, 제주도가 아닌 데서도 사실 요 꼬마 사슴벌레가 나와요. 그래서 이제 요 뒤에 있는 애가 이제 큰 꼬마 사슴벌레인데, 아, 이건 제가 좀 작은 애밖에 지금 없어서 보여드리지만 얘들보다 훨씬 커요. 음, 훨씬 사이즈가 큰 이제 피귤러스 종류인데, 얘들은 이제 그쪽 어디냐, 변산반도라고 해야 되나? 그런 쪽에서 나오거든요. 서해안, 남서해안 쪽에서 나옵니다. 얘들은 제주도에서 나오는 애들이고, 그래서 나중에 요 차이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또 한번 시간을 마련해서, 어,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게요. 어, 그 다음에는 털보 왕사슴벌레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친구가 털보 왕사슴벌레인데 이천팔 년에 제가 잡았던 거예요. 이제, 음, 애벌레로 그때 잡았었는데 의심이 가는 게 세 마리였는데 두 마리는 털보로 나오고 한 마리는 홍다리가 나왔어요. 아무튼 음, 표본 상태가 이게 좋지는 못해요. 근데 우리나라 만약에 사슴벌레 중에 보호종이 추가돼야 된다 그러면 저는 요 털보 왕사슴벌레가 추가돼야 된다고 생각해요. 서식처가 굉장히 지금 범위가 좁고 또 우리나라 특산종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치가 높죠. 뭐 요거의 아종이다, 뭐 신종이다라는 건 분류학적인 좀, 어, 논란이 있는데, 그건 제가 나중에 자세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음번에 보여드릴 건 엷은 털 왕사슴벌레입니다. 자, 제가 가장 마지막에 추가한 종 중에 하나예요. 어, 사실 너무 잡기가 어렵다고 그래가지고 뭐 국내에 잡아보신 분도 몇 분 안 계시지만 제가 지레 겁을 먹고 아예 시도조차 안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정말 한번 마음을 먹고 잡으러 갔는데 그때 두 마리가 잡혔어요. 뭐, 그 다음에 그래서 총 세 번을 잡으러 갔는데 그 중에 네 마리를 잡게 되는 수확을 올렸습니다.
그 중에 이제 암컷이, 어, 한 마리가 알을 백십사 마리인가 난 거예요. 그래서 아, 난 됐다, 부자다. 건방을 좀 떨었더니 지금은 개복치처럼 다 사라졌습니다. 그래서 그런 비운의 벌레이고요. 어, 이 친구들도 뭐 근데 생각보다 전국적으로 나와요. 털부엉 사슴벌레 같은 경우는 딱 그 정말, 어, 정해진 좁은 서식처에서만 나오는 반면, 요 엷은 털은 백두대간을 타고서는 이렇게 중국에서부터 우리나라 어디에서든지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만 생태만 더 밝혀지면은, 어, 채집지가 더 많이 추가될 수 있는 그런 종류죠. 요것도 나중에 털부랑 엮어가지고 제가 엷은 털도, 음, 이제 채집하는 방법이라든지 좀 그런 팁을 한번 드리는 시간을 마련을 해볼게요. 자, 마지막으로는 뿔꼬마 사슴벌레를 보여드릴게요. 어, 얘들은 일단 턱이 이렇게 이빨처럼 굉장히 특이하게 나 있고요. 또 육식을 하는 사슴벌레 중에 하나입니다. 얘들도 제주도에서만 나오는 특산종인데 서식처가 어떻게 보면은 아까 털부엉 사슴벌레가 굉장히 좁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얘들은 정말 더 좁아요. 그래서 얘들도 이제 보호종이 빨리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, 어, 돼야 되는 애들 중에 하나죠. 그리고 정말 약간 뭐라 그럴까, 정말 얘들은 집단 생활을 좀 하는 것 같아요. 이제 갱도 같은 거를 팔, 파고 이제 그 갱도를 파는 가루들을 새끼들이 먹고 막 한 마리 잡으면 그 주변에 많거든요. 그래서 얘네들이 무슨 커뮤니티를 이루는 어떤 메커니즘이 있지 않나, 그런 건 한 번 더 좀 연구가 필요한 그런 애들인 것 같습니다. 얘들도 사육법이나 뭐 그런 것은 제가 나중에 한종 한종 할 때 다룰 때 자, 자세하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제가 가지고 있던 표본들을 가지고 한국 사슴벌레에 대해서 어, 간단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. 앞으로는 지금 뭐 중간중간 말씀드린 대로 한 종 한 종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는, 어, 그런 내용으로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. 자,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